여러분 안녕하세요. 트롯의 시간 티비입니다. 트롯계의 세대교체를 일으키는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최근 신곡 뱃놀이를 발표하며 전통 트로트와 댄스의 절묘한 콜라보를 보여주고 있는 정동원 군이죠. 그 뒤를 이어 등장한 소년은 동원형을 보며 꿈을 키운 감성 트롯 신동 안율입니다. 트롯 오디션 선배와 후배 신동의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부자시간 티비. 예전부터 전국 노래자랑과 영재 발굴단 등을 통해 실력을 증명해왔던 동원군은 미스터트롯 오디션에 참가하며 대중들에게 감동을 전하며 정상의 자리까지 올라섰습니다. 줄곧 동원형의 이런 모습을 지켜봤던 안율군은 자신도 형처럼 되고 싶다는 생각으로 연습을 시작하며 가수의 꿈을 가지게 되었다고 밝힌 적이 있죠. 내일은 국민 가수에 나와 도전을 하긴 했지만 아쉽게도 트롯과는 어울리지 않는 장르의 경연인지라 탈락의 고배를 마십니다. 그렇지만 시청자들의 눈을 속일 순 없었고 방송 이후까지 탈락에 대한 불만이 쏟아지기도 했었죠. 이후 개나리 학당에서 자신의 우상이었던 정동원 군과 함께 방송까지 하며 또다시 꿈을 이어왔습니다. 그리곤 심기일전하여 이번 불타는트롯맨 오디션까지 다시 한번 도전장을 내밀며 자신의 꿈을 향해 한 발짝 걸음을 내딛게 됩니다. 누군가는 이런 말을 하곤 합니다. 정동원보다 안율이 잘하지. 안율은 정동원 따라가려면 멀었다. 저는 두 신동 소년들을 비교하거나 폄하하고 싶지 않습니다. 사람은 인생을 살며 누구나 꿈을 가지고 살고 먼저 꿈을 이룬 멘토가 존재한다면 훨씬 더 올바른 방향성을 가지고 앞으로 전진할 수 있습니다. 안율군에게도 동원형이 멘토 같은 존재이며 서로를 보며 더 성장할 수 있는 소년들입니다. 부디 자라나고 성장하고 있는 빛나는 보석들을 아껴주시고 사랑의 마음으로 응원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동원 군 신곡 뱃놀이 대박나시고 연말 세종문화회관 단독 콘서트 축하드려요. 안율군도 불타는 트롯맨에서 제대로 실력 발휘해서 후회 없는 무대 만들어주세요. 저는 트롯계를 빛내는 두 분 모두 진심으로 응원하고 있습니다. 트롯의 시간 티비는 부자의 시간 티비의 뉴스 채널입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